달콩달콩입니다. 제가 오늘은 성운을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 소개 먼저 하도록 할게요. 탈지면, 얘는 탈지면이고요. 탈지면, 꼭 탈지면이어야 한대요. 인형 만드는 솜 그런 거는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꼭 탈지면이어야 된다고 합니다. 유리병, 꼭 유리병이 아니라 플라스틱 병이어도 되는데요. 병이 필요하고요. 투명한 병이어야 합니다. 막대, 이런 섞을 것이 필요하고요. 섞을 것 저는 나무 젓가락을 준비했습니다. 종이컵 또는 섞을 통들. 저는 세 가지 색깔을 하려고 세 개의 종이컵을 준비했습니다. 물은 물이 필요하고요. 물은 수돗물이든 정수기 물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정수기 물을 준비했습니다. 물감, 이런 하시고 싶은 색깔들의 물감을 준비해 주시는데 원래 거의 우주에 있는 거 같은 거니까 파란색 계열이 좋으신데 저는 이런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색깔들, 민트색을 좋아하는데 민트색이었기 때문에 그냥 화려한 색깔들로 준비했습니다. 반짝이가 필요한데요. 저는 알뜰 시장, 학교에서 알뜰 시장 할 때요. 이거를 구매했는데요. 500원이었어요. 아마도 500원 맞을 거예요. 여기 손에 지금 막 반짝이 묻긴 한데요. 은색깔이 없어서 저는 금색깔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런 통에 물을 부어주세요. 너무 어차피 조금밖에 없으니까 이 정도만 할게요. 그리고 물감을 넣어줍니다. 제가 연한 노란색 하고 싶은데 연한 노란색이 없어갖고 너네 똥 싸니 물감아? 물감이 똥 쌌어요. 섞어주세요. 이거 물이 아니라 완전 노래갖고 물을 안 같아요. 그리고 노란색 한다. 먼저 저는 색깔들 먼저 염색, 물 색깔 먼저 염색해 줄게요.
네, 저는 하늘색, 이거는 하늘색인데 짙은 하늘색이고요. 연한 하늘색이 없기 때문에 짙은 하늘색으로 했고요. 저는 하늘색, 분홍색, 노란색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요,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제가 나무젓가락 두 개를 준비했잖아요. 이렇게 떼서 두 개를 준비했잖아요. 그런데 노란색을 먼저 섞고 그 젓가락이 이거거든요. 이걸 놔두고 그 다음에 분홍색을 이걸로 섞고, 이 분홍색 묻어있죠? 여기 이걸로 섞고, 근데 하늘색을 하려면 더 필요하잖아요. 근데 또 뜯기에는 좀 아깝고 그래갖고 핑크색보단 노란색이 더 연하니까 노란 색깔 한 걸로 이거를 저었더니, 젓고 나서 젓가락을 봤더니 이런 식으로 초록색이 되어 있었어요. 제가 민트색을 좋아해서 초록색도 연두색도 초록색 계열을 좋아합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솜을, 아니 탈지면을 넣어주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찢어주시고 좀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주시고 찢어주시면, 제가요 원래 이거는 이 뚜껑이 아니라 이 뚜껑은 이것보다 더 작은 유리병 건데 이것보다 작은 걸로 하면 이게 이렇게 꽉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게 더 이상 안 들어가, 이걸 꽉 하면 이게 빠지지도 않거든요. 안 빠지면 손을 못 대니까 다른 사람이 봐도 만지지 않으니까, 저희 집에 손님 많이 오거든요. 그래갖고 다른 사람들이 만지면 이게 이상해질까봐 만지지 않으니까 뚜껑 안 열리게 했습니다. 이렇게 찢어주고 넣어주시고 이렇게 탈지만 넣어주시고, 저는 노란색부터 할게요. 이거를 물감을 다는 안 넣어줘요. 꾹꾹꾹꾹. 많이 한 것 같다 왠지. 좀 부어. 좀 부어야지. 근데 좀 많이 한 것 같아갖고 부었는데 있는 대로 수습해요. 이런 식으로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솜 어디 갔어? 이게 원래 탈지면인데 솜이라고 불러요. 또 갈기갈기 찢어주고. 좀 솜이 부족한 것 같아.
이렇게. 아, 맞아. 여기에다가 이제 잊고 있었어. 요거 넣어줘야 되는데. 아니, 너무 많이 나왔나? 아, 어디 갔어? 이거 이제 섞어주고. 너무 많이 나온 것 같다. 제가 29일 날 캐리비안 베이로 놀러가요. 사촌 동생들과 함께. 아직 춥지만 그래도 놀러가요. 물놀이 좋아해요. 아니, 물놀이 가면요, 항상 저한테 하는 소리가 물 만난 고기. 아까 이렇게 찢어둔 탈지면을 또 넣어주고, 웃자. 이번엔 분홍색. 왠지 섞이면 이상해질 것 같은데. 자, 이것도 이렇게 살짝씩 눌러줘야 되는데. 아, 왠지 망친 기분. 아, 나도 모르겠다. 핑크색 좀 더 넣어줄게요. 아, 나도 몰라. 그래, 어떻게든 맡겨보자. 뭐에 맡겨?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열리냐. 말 더럽게 안 듣는 이 반짝이 가루 같은 이라고. 아, 너네 이거를 왜 넣었어? 여기에다가 노란색 물감이 아직 있는데. 저한테 한 소리예요. 제가 혼자 중얼중얼 했어요. 아휴, 나도 몰라. 망쳤어, 망쳤어. 탈지면도 이게 마지막인데 어쩔 거냐고. 어우, 네, 또 이번 하늘색만큼은 잘해보자. 이렇게 꼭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 주자. 갈기갈기 찢어주자. 갈기갈기. 그 다음에 꾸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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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자. 모양이 됐다. 이거를 이제 넣어주고가 아니고 이런 반짝이들이 유리병에 좀 묻어있어야 예쁘거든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봤을 때는 출처 같은 건 없어요. 탈지면을 또 넣어주고 하늘색이다. 오, 흡수돼, 흡수돼. 탈지면은 흡수되라. 아! 여러분, 이거 밑에 물이 있어서 또 꾹꾹 못 누르잖아? 아, 탈지면도 없는데. 그래도 나름 예쁜 구석이 있겠지 뭐. 예쁜 구석 없는데? <laughs> 망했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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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봅시다. 엄마! <laughs> 탈지면 나중에 사갖고 한번 다시 해봐야겠어요. 섞자, 섞자. 엄청 잘 섞어야지. 반짝이라도 고루고루 섞어줍시다. 그래요. 반짝이라도 잘 해줍시다. 에휴, 여기서 이제 마치고, 자, 이렇게 봐서 예쁜 구석을 찾읍시다. 없다고. 예쁜 구석 없다고. 없다고. 교환물품에 탈지면을 넣었거든요. 흡. 띠로디. 요거는 교환물품인데요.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교환물품을. 자, 지금 남은 물감 섞은 거 다 함께 섞어봅시다. 똥색이다. 근데 어째서 여기 반짝이가 있는 거지? 어째서 반짝이 있는 거예요? 반짝이 어디서 났어요? 내가 여기다 반짝이를 부었나? 어디서 났지? 아까 여기 반짝이 여기다가 대고 이렇게 열었나? 똥색이다. 드세요. 장난입니다.
똥색. 아, 여기 탈지면 묻었다. 이거라도 쓸까? 탈지면을 나중에 사갖고 다시 사서 이거 성운 만드는 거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그때는 더 예쁘게 해서 예쁘게 할게요. 예쁘게. 나중에 탈지면 그때는 다시 사서 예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물을 아깝게 뭐하는 짓이니? 네, 이렇게 오늘 만든 성운입니다. 끝까지 탈지면이 모자라서 여기 끝까지 채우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모양, 결과물은 이상해도 열심히 만들었어요. 이렇게 섞여서 예쁜 색도 나오고 이렇게 파란색과 분홍색이 섞여서 보라색도 나오고 많이 오렌지색도 나오고 그래도 모양 결과물이 이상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